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 또 이 세상에 그 사회생활을 하는 사회생활의 일원으로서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저희들은 성령님께 순종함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기쁜 삶, 승리의 삶, 행복한 삶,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삶을 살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저희들을 통하여 하시는 사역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결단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은 성도들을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참으로 영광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원어의 그 해석을 살펴보며 말씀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인도하실 것이요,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단어의 그 원어를 살펴보게 되면 인도하다, 지도하다, 안내하다, 가르치다 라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의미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고전 헬라어 문헌에서 살펴보게 되면 이 동사는 하늘로 가는 영혼의 여행에 관한 문맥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인도하심을 말씀 속에 살펴보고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보면 뉘우쳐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을 안내하셨다, 그리고 어, 어느 길로 인도하셔서 보호하셨다라는 의미도 어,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삼 절, 주께서 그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성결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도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시되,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인도하시고 주의 성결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이 말씀은 물론 그, 어, 신령한 성결한 교회를 의미하는 하나님이 계신 곳을 성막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항상, 어, 주님의 전에서 사는 것과 같은 그런 성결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진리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절정에 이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인도하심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하나님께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도자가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친절한 안내자가 있다. 그분은 바로 성령님이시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는 참된 성도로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소생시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 영광을 위하여 의의 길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시편 이십오 편 구 절, 온유한 자를 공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 도를 가르치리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유한 자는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하고 있고, 공의로 지도하신다 라는 것은 공의로 인도하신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다. 그분이 성도의 삶 속에 내재하셔서 인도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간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에 성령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성령 충만을 유지하고 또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는 사람들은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우리는 세상 것에 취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소외되지 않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고 늘, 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그 인도하심에 순종치 않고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지 못하며, 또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갈 수 있고 또한 삶 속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령 강림주일은 굉장히 저희들에게 중요한 것이고, 늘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님의 역사를 누리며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유지하며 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줄 믿습니다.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모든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모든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 두 번째는 오직 듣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신다. 자의로 말하지 않는다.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으로서 인격을 가지신 분이신데, 그럼 성령님께서는 그저 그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말씀하는 것에 지나지 않나라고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성령의 기능, 성령의 능력이 무엇인가? 예수님께로부터 들은 것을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것을 말씀하신다. 우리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말씀을 읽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예수님께서도 내 자의로 말할 것이 아니요 나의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 분이 동일한 그런 능력을 가지시고 동일한 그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과 생각을 성령께서 말하시며 또 하나님의 생각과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성령께서 예수님의 말씀하신 것을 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이런 그 성령의 사역과 또 삼위일체의 완전한 측면에서 살펴보게 되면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은 동질성을 지니고 있으며 한 하나님으로서 같은 말을 하신다. 성령 하나님은 다른 말을 하시고 성부 하나님은 또 다른 말을 하시고 성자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말을 하시는 그런 여러 가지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는 한 말씀을 하시고 한 생각으로 말하신다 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잘 깨달아야 합니다. 이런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에 깊은 의미가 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우리가 십삼 절까지 읽었는데 십사 절 말씀, 십오 절 말씀을 읽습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셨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완전함과 한 말씀, 한 통로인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가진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들어가 계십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 있는 것은 다 성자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러므로 예수님 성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그는 누구냐면 성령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이 말씀은 내가 말한 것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하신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역하시는 사역하심을 말하는 것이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신다라는 말씀 속에 깊은 의미가 내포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신다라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완전한 사역을 보여주시는 그 사역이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기도합니다. 성령님, 이 말씀이 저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어떤 방향으로 저를 이끌어 가십니까? 라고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말씀을 읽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대로 해석할 수가 없어요. 성경은. 왜 그렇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도 오직 듣는 것만 말씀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성령 충만해야 되는가? 말씀을 읽을 때에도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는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잘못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해석을 한다는 것은 잘못된 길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길을 살아갈 수 있는 어리석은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고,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해석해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받으며 늘 기도하며 깨어 성령 충만한 가운데 말씀과 기도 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늘 성령 충만해야 될 이유를 받았는데 늘 성령 충만하심으로 말씀과 기도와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 마지막으로는 장래 일을 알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부분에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래 일을 알리신다. 이 장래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알리시리라, 이 말씀도 우리가 원어를 해석해 보게 되면 선포하다, 가르치다, 알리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알리다라는 이 말씀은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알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 성령께서는 매일매일 계속해서 우리가 살아갈 길을, 우리의 살아갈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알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이며 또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우리 어리석은 인간들이 알 수 없기 때문에 무지한 인간의 실상을 드러내 주기도 하고 동시에 성도가 적절하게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이 성령님이시다. 우리의 장래에 앞으로 살아가야 될 일들을 제시해 주시고 또 그 길에 제시함을 받은 성도들이 성령님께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께서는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해 주심으로 우리의 앞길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방향을 제시함 받을 수 있고 또 그렇게 살아감으로 승리할 수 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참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감동하시지 않고는 우리는 예수님을 주라라고 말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고백하는 것, 그것도 우리가 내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하시는 것이다. 누구든지 성령의 인도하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리스도인의 말씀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 우리가 기도 제목을 어, 알지 못할 때, 어떤 방향으로 기도해야 할까 다운되어 있고 침체되어 있을 때에도 성령께서는 우리가 기도해야 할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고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간구하신다. 그분이 성령님이시다. 우리는 성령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성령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씀해주고 있으면서 또 신약에서는 성령의 훼방과 소멸하는 그 엄청난 잘못을 결코 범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성령을 소멸치 말며, 마가복음 삼 장 이십구 절 누구든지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영원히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처하느니라 하시니, 성령을 훼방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데에 자기 마음대로 불순종하고 그 말씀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방향을 어, 뿌리치고 자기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영원히 죄에 처한다. 성령을 훼방하는 것, 성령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그리스도의 삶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의 우리를 간섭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데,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길을 제시해 주십니다. 이런 길을 걸어라, 이 길을 걸어라. 그러나 성령께서 근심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에 불순종하고 다른 길을 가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근심하십니다. 성령께서 근심하지 말게 하고 우리가 구속의 날 인치심을 받는 그날까지 함께 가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 큰 영역을 차지하고 계시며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순종하는 자들의 성공하는 모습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아니하는 자들의 죄와 잘못과 그런 그 불투명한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결코 성령을 소멸치 않으며 성령을 훼방하지 않으며 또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그런 어리석은 그리스도인이 되지 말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 오늘 본문 말씀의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가 이 보배의 질그릇을 가졌으니, 우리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는 보배인 것이고 그 능력은 큰 능력이다. 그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고 성령을 통하여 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성령을 통하여 받을 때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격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겨도 힘든 일이 생겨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을 수 없다. 답답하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일들 참 답답합니다. 그러나 그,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핍박을 받아도 우리는 버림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주는 모든 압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이 세상이 주는 억압에 눌리지 않는다. 그 이유는 우리 질그릇에 담겨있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이 세상에서 보호하실 것이다. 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의 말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는 말씀은 질그릇은 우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배는 그 질그릇 안에 있는 성령의 역사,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그 보배로운 역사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 보배로운 역사 속에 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고, 이 세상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보호받고 이겨낼 것이다 라는 말씀, 우리의 장래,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우겨쌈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떤 답답한 일이 우리에게 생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떤 핍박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이 주는 어떤 거꾸로 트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쌓이지 않고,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우리는 버림받지 않고, 우리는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그런 역사는 우리 질그릇 안에 있는 보배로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지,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들이 있는데 그 성령의 사역들이 우리 안에, 우리의 삶 속에 역사되어질 때에 우리는 참으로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고, 정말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승리하고 잘 사는구나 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그 사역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 성령 충만함으로 이루어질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진리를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말하시는 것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의 미래를 알게 하실 때 성령님을 통하여 깨닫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각 성도들에게 하시는 사역을 온전히 행하게 하심으로, 내어줌으로, 순종함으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날마다의 삶 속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리고 제가 되기를, 저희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